올라가서 저는 왼쪽 라인 탈게요. 눈 보고.
네. 이거
전
양꾼.
정보 정보냥이에요.
네, 고, 고, 고술 갈게요.
네네네 고술.
이거
네.
오케이.
사격이에요 이거.
네.
네네네네.
저 돌진.
아 묶어놨어 여기.
전사 날짜 걸어놓고.
네.
이거 펴놓고
전 약품 엠 빼면서 그냥.
네.
고술 가는 중이야.
네.
해봤짤 불러도 주셔도 돼요.
사이신망, 사이신망 삼, 삼 초.
오케이.
더, 더 맞아요?
아
더 맞아요?
네. 일충 넣어놨고.
오케이.
고술 까고 계시죠?
예, 저도 같이 밀고 있어요, 같이.
아 까고 있어 까고 있어 까고, 까고 있어. 나 해봐였어.
사이참에.
아
네.
혼자 참
비역까지 할 거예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나 무장해제?
대박 간다.
나 무장해제?
나 발목 껴있어. 발목 껴있어.
네.
공 나왔고 잠깐 약공 가는 중.
전 약국 가는
네.
네.
가는 중이에요. 약국 스턴 밀게요, 그냥.
오케이. 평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잘랐게 평 잘랐어.
약군 안돼 고술 갈게.
네.
아 전사 장군 전사 전사 장군.
나 해 못 잘라, 해 못 잘라. 내가 내가 해봐. 나 잘랐어.
오케이.
네. 고술 가는 중이야.
네, 저도.
아까
네.
자축 드렸고.
오케이 이번에 잡아. 나 해바풀 해바풀.
힐, 힐, 힐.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죽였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약군 갈 거야.
사제 간중, 사제 간중. 오케이. 약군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사제 갈게.
저 전사 리부 중이에요.
어 약군 갈게 약군 갈게.
네.
아
코치 받아야 될 것 같은데.
해바 들어온다.
멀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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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중.
멀어, 멀어, 멀어.
지금,
줬어요.
네.
보축 줬어.
지금 저, 뺀 거라서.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들어가, 힐 들어가.
아
네.
지워진 거.
정배 정배.
나 정배야, 나 정배야, 나 정배.
바로 깨, 바로, 바로, 바로.
야 정배 잘라볼게. 나 발 나 발 나 전사발.
사제 좀 봐줘, 사제 봐줘.
잡았어, 잡았어요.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형이 내려와야 돼.
네, 네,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다 내려가.
어, 아니, 아니, 못 잡았어요. 네.
네.
죽였다.
잡았어요, 잡았어요.
죽이고 내려갈게.
오케이 오케이 나 사제 까고 있어.
네. 저도 사격 가는 중.
오케이.
네.
막을 거야 막을 거야.
네.
전사 저 걸었거든요, 먼저.
네.
네.
돌진 안 나올 거예요.
네 오케이.
자축 줬어요, 그냥.
아 고술 가는 중이야.
사이신망.
헬스력 간다, 헬스력.
나 치는 중, 나 치는 중.
네.
네.
사이 참여까지.
내가 못 잘라.
오케이.
씹혔어.
네네네.
다 비격. 안 씹혔어, 안 씹혔어, 안 씹혔어.
어.
위협, 위협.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사 장군 줄 거야.
하는
나 해봐 반.
잘랐고.
해봐 반.
네.
네.
전사 장군 풀. 고술 가는 중이야.
저 약혼은 저 혼자 스턴
네. 보험 나온 거, 보험
공 나왔어.
때리고
나온 거.
약군 가는 중.
네.
약군 갈게.
저도 저도
나 삼단이야.
예, 저도 약혼 가는 중.
일본 보이네.
어,
나 못 아, 못 풀었다, 못 풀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약군 미는 중, 약군 미는 중.
약혼 스턴까지.
안
아,
보축 줬어, 그냥.
돼, 안 돼, 안 돼.
보축 줬어, 보축 줬어.
고술 갈 거야, 고술 갈 거야.
오케이.
네.
날짜 걸어놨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신망 저항.
아.
고술, 고술 한번 쳐줘야 돼. 나도
네.
네.
오케이, 고술 가고 있어, 고술 가고 있어.
나 빠지는 중.
네, 가는 중 저도.
네.
나 돌아, 나 시야 빠, 아니, 빠졌다, 빠졌어.
아, 발 먹겠어, 발 먹겠어.
네.
전사 발, 전사 발.
해제 중, 해제 중.
네.
아.
자극 해제 못해.
고술 계속 갈 수 있다, 계속 갈 수 있다, 이거.
네, 영절풀.
어, 뚜루짤 볼게. 뚜루짤.
네, 저, 저 그냥 이거 양꾼 갈게요.
아. 뒤에 갈게, 뒤에
뭐 너무
약혼
갈게, 뒤에 갈게.
멀어서.
가요. 네.
정무적 썼어, 그냥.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배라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완전 많이 기억됐거든? 해바까지 들어와.
네. 저 까요. 정무적 없는 거.
약혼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약혼 가는 중.
네, 약군 가는 중, 약군 가는 중, 약군 가는
빠지는 중, 저. 방검.
네.
중.
혼자.
전선 날짜까지 걸어드림.
오케이.
나 해바풀이야, 해바풀이야.
여기 덧 한 번 더 깔아드리고.
해바풀.
네. 다시 나갈게, 다시 나갈게.
어.
다시 들어올게.
네.
고술 스턴 줄게, 고술 스턴.
네. 보슬 가는 중, 보슬 가는 중.
바로 바로 갈게요. 네.
어, 나 해바 반.
사제 삼 중이야, 사제 삼 중.
아, 어.
나 M 하나도 없다.
아, 막해, 막해봐, 막해봐.
어.
고술 밀게, 고술 밀게, 이거 고술 밀게.
삼 중이야. 나 삼 중이야.
사지 나오면 심망할 거야.
어,
오케이.
죽였다.
잡았고.
방검.
약군 갈 거야, 약군 갈 거.
잠깐만 해줘야 돼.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전사 장군 줄 거야, 전사 장군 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약군 갈 거야.
날짜, 날짜.
헨지님 살려야 돼. 헥, 헥슬 형이 살려야 돼.
아, 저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약군 밀게, 약군 밀게, 약군
저,
이거 나왔어.
밀게.
이것도 폐지 한 번만 빨리, 빨리.
빼, 빠는 중, 빼는 중, 빼는 중.
아.
그냥 극자 쓰고 뺄게요, 이거.
오케이. 약군 우리 밀게, 약군 밀게, 이거.
사이 참여, 사이 참여, 사이 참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나 해봐야, 나 해봐.
전사스턴 줄 거야, 전사스턴.
네.
오케이.
무력화까지.
전사에서 불 걸려.
양꾼 안 내려온다.
네.
영절.
아.
사제.
아, 죽었어.
나
이거
사제 갈 수 있나?
해봤어.
씨씨 안 나오, 씨씨 안 나오시.
네, 사제 가시죠. 사제 가시죠. 사제 가시죠.
어, 오케이, 오케이. 봉쇄, 봉쇄 오 초.
얘는 없었어요.
좀 멀어, 좀 멀어, 좀 멀어. 전사스턴 까다갈게, 나.
두신망. 네, 두신망.
어, 너 먼저, 너 먼저 가.
예,
사제 갈 거야, 사제 갈 거.
나 해봐 들어온다.
어.
나 해먹어.
어.
해볼게, 해볼게, 밀어볼게, 밀어볼게.
죽일 수 있어. 죽일 수 있어.
해봐 들어온다.
여기 불.
나 지금 완전 공기다.
어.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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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불, 불.
삼 사제거든. 아,
두루봉쇄 줄 거야, 두루봉쇄.
네.
사제 밀어볼게.
영절풀.
해제 안 돼.
회오리까지.
할 게 없긴 한데.
어, 이거 전장법 사술이에요.
자, 네네네네.
네.
전 법사 갈게요, 이거.
네.
넘어갈 거야, 이거.
예. 여기 덧.
네. 법사 주격 박아놨어.
네. 사, 사십망.
오케이.
나 해제 중.
나 사제 갈 거야.
저 이거.
네.
저 버, 어, 낙구 가는 중, 저는 법사 가는 중, 법사 가는
불러주세요.
네.
중.
사제 가는 중, 사제 가는 중, 공 나왔어.
예.
꽃까지 나왔어.
사제 장군.
양풀.
아. 일자를 거, 일자를 거, 일자른 거.
서참해. 오케이.
어.
빨리 온다.
짤.
이거, 이거, 얼방 나온다,
다비개 여기.
사제 계속 밀 거야, 사제 계속 계속 밀 거야, 사제 계속
얼방 나와요, 얼방 나와요.
네.
밀 거. 일자를 안 돼.
고맙죠, 고맙죠.
술사, 술사, 일자, 술사, 일자.
법사 가는 중, 저는 계속 법사 가는 중.
네. 영절풀.
일자, 일자.
죽였어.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법사 밀어도 돼, 법사 밀어도 돼.
법사, 법사 얼방 없는 거예요?
네.
어.
이건 못 잘라줘.
양 이 초.
오케이. 나 약혼 가는 중이야.
네.
네.
어.
여기 더 더.
물정 부셨고. 나 가는 중이네.
나 발, 나 발, 나 발, 나 발.
해제 중, 해제 중.
보고 근데
어. 이렇게 바뀐 거야.
네.
얼방 바로 한 번 더 나올 듯?
아, 네네네.
만화는 너무 많거든요.
법사 아무것도 없어.
네.
네.
나 약혼 가는 중이야.
아, 고감도.
네.
<clears throat>
음. 자축을 좀
이거,
버브.
볼게요.
교수님.
네.
정법.
일단 박을 거예요.
처음에, 처음에 법사, 법사, 아, 흑마 좀 까죠.
박을게, 박을게.
네. 어, 전사, 이거,
오케이.
네.
네.
놓고.
사이 참회.
어. 못 잘라, 양이야.
야, 공풀, 공풀.
네, 법사.
어, 어.
네.
어라, 한번 잘랐어.
네.
네, 법사가 빼기 미는 중이죠.
오케이. 가져올 수 있어, 사제.
네. 어, 사제 갈게요, 사제 갈게요, 사제
네, 사제 갈게요. 사신망.
오케이, 오케이.
갈게요, 사제.
어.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내려갈
떨어졌고.
네.
거야.
또,
어, 공 나와, 이거 공 나와. 공 나왔고.
네.
잡을 듯.
밀어볼게, 밀어볼게.
비교, 양풀.
못 밀고. 오케이, 오케이. 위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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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협.
보고 한번 줬어.
어.
오케이.
사제 계속 갈 수 있거든. 나 발.
네.
공세대. 나 발.
빨리 줘.
공세 됐고. 일단 사제 밀게, 이거.
네.
법사가 지금 진행 중.
나양, 나양. 해봐 들어와.
해야 풀, 풀고.
오케이. 잠깐 법사 가는 중.
법사 좀 가는 중.
네.
어.
아, 지웠어. 법사, 법사.
오케이.
공포풀.
나 뒤에, 뒤에 전사 자르고 갈게.
빨리,
공포풀이에요.
네.
아.
빨리, 빨리.
나양.
이거 너무
나양.
올라가는 중.
따라간다, 봐. 못, 못 가는데 따라가.
나 해바풀.
흑마 갈게, 흑마 갈게.
양, 양,
아.
어, 어, 나 아직 못 붙어.
양, 양, 양,
영절 이 초.
어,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네. 저 패, 저
양,
아, 공원짤.
패, 패 잡을게요, 그냥, 그러면. 그, 얌전히.
오케이, 흑마 가는 중, 흑마 가는 중.
양.
이제 저, 저 죽,
와봐, 안 돼, 와봐, 안 돼.
포 깔아야 돼, 포 깔아야 돼, 포 깔아야 돼.
팔 참여할 거야, 팔 참여할 거야.
아, 잡았어요. 죽었어요.
그때 헥슬이 형 잘려 있었고, 동정이 양이었어.
인정 점령법이네요.
리.
어.
네. 가서 자르고 가는 중.
나이스.
네.
어.
법사,
사제 붙었어요, 저.
여기 더, 여기 더.
나 간다, 나 간다.
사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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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어,
참여놓고 감, 그냥.
멀어, 멀어.
버섯,
어.
저 죽었어, 그냥.
버섯 턴,
어.
어.
버섯 턴.
법사 가는 중.
오케이.
네, 저,
전사 장군 주고 갈게.
위에 풀, 위에 풀, 위에 풀.
네.
아.
데모 준비해 주셔도 돼요.
얼방 나왔고, 사제 가는 중, 사제 신망.
장군이야, 장군풀이야, 장군풀이야.
저항했어요.
저는, 좋아하는 중, 저는.
나 발, 나 발, 나. 사제 봉쇄돼.
아, 수능 너무 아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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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공 나왔어.
어, 어,
밀어볼게, 밀어볼게, 밀어볼게. 장군 끝.
양, 그쵸?
술사 짤 되나?
자주 줬어.
아, 저,
어.
아,
술사 짤 한 번, 술사 짤 한 번. 술사 견제 안 할게, 웬만하면. 칼날 빼고.
아이고, 아파.
요거는 뒤쪽으로.
정, 정술이에요, 정술이에요, 정술이에요.
네, 이거.
법사 갈게요.
네.
누구 찾았고.
오케이.
여자, 여기 더, 여기 더.
무조건 넣어놨어.
사이신망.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양한다, 나.
나, 나, 양풀, 양풀,
나, 정, 나 정술 붙었어.
어.
양.
해제했어. 자축 줬대.
나 발, 나 발. 오케이.
사이 참회.
어, 저 블러드 깼어요, 블러드 깼어요.
다비격.
오케이.
예.
나 정술 가는 중이야.
예.
예, 저 법사 가는 중.
저도 장군.
어, 얼방 나왔어요,
얼방 나왔고.
정술짤, 정술짤, 정술짤.
얼방 나왔어.
오케이. 다음 거 내가 잘라.
예.
아, 잘랐고.
네.
카드 힐시 안 나오거든요, 법사는.
네.
전사 까인다, 전사 까인다. 나 방세.
지금, 지금
네.
잠깐만.
최대한 까면 좋을 듯.
못 잘라, 지금.
또 떨었고.
고공 나온 거, 고공 나온 거.
아.
이거 끄고.
전,
계단, 계단, 계단.
술사 세게 나 까는 중.
네, 법사 가는 중, 이거.
아, 해봤어요.
아.
네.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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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어.
아, 못 썼다.
또 만났어요.
우리.
네.
네네네네.
전사 지포 들어갔는데, 아유.
오케이. 나 묶였어.
까비.
네. 사이신망.
오케이.
자살 좀 감, 그냥.
아, 아. 나 술사 붙었어.
네, 해봐.
네.
공수 지어놨거든?
해봤자, 해봤자. 아, 못해, 못해. 해봐, 해봐, 풀.
안
버섯 스턴.
아직 불러주시면 안 돼요.
참여 넣어놨어. 비격 여기.
아, 아.
그걸.
오케이, 나이스. 버섯 세기 감더. 어,
나 발라, 발, 발.
네.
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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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방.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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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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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어, 얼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버섯 세기 감, 이거.
에.
저는.
네.
오케이. 나 술사.
무적, 무적, 무적. 고공 나온 거.
아이고, 보호
아.
네. 그냥 계속 할게요.
보호 안, 안 지워진다, 그쵸?
오케이.
아, 줬어.
전사 장군 줄 거야, 이거. 나 스턴임.
캔디님, 캔디님.
짤.
예.
해봐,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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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플러스.
전사 장군. 해봐,
전멸 탄 거, 이거.
저걸 빠진 거야.
못 잘라.
저걸 빠진 거야, 이거.
오케이, 해봐, 반이야.
네.
이거 한 번 더 들어가요.
못 잘라, 못 잘라. 건화 들어간다, 건화 들어간다.
네.
어, 다음 거 잘라.
떨어질게, 떨어질게, 떨어질게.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떨어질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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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봐 들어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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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떨어졌다, 나 떨어졌다, 그냥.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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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예.
네. 아, 자이람, 그냥.
어, 나 발 묶여있어.
예, 여기 더, 여기 더, 여기 더.
돌진 바, 돌진 바뀌었고.
어.
어, 위에는 버섯 환기하거든요.
쏴신망, 쏴신망, 쏴신망.
오케이, 오케이. 잠깐 내가 까고 있어. 나 발 묶여있어서.
네. 한 바퀴 더 올게.
아.
안 돼.
들어왔다, 나 그냥. 아예.
오케이. 나 발 묶여있어, 지금. 못 가, 지금.
네.
저, 저도 조금 빠져야 될 듯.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술사 갈 거야, 술사 갈 거야.
자축 줬어요, 자축 줬어요.
가요.
어. 나 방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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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태.
물전 깨는 중.
다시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위에 있다.
물전 깼다.
아. 오케이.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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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아, 무력화 엄마, 무력화 엄마.
어.
아니, 조금 뺐다 싸울 거예요, 지금?
네.
너무 포지션 갈리는 것 같은데. 투사 갈게요, 그냥.
네.
내 술사 가고 있어.
아연해요. 버, 버사 사제 많이 나는 중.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해봐, 풀. 어, 내가 잘라, 내가 잘라.
아, 나 양보 땡긴다. 씨.
어.
싹!
헬스리님 지금 많이
많이
야, 핵수야,
주는데.
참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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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여,
공수
오케이,
참여, 참여, 참여,
나, 나, 나,
오케이.
참여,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참여.
잡아올게요, 잡아올게요.
밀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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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볼게.
십만까지 됨, 십만까지 됨.
아하. 전사 스턴.
투사 스턴, 투사 스턴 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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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밀어볼게, 밀어볼게.
십만까지.
재생 자른 거, 재생 자른 거, 재생 자른 거.
날개.
참해야 된다.
나 발, 나 발, 나 발. 나 장보풀이야.
맞아.
못 붙어.
네.
일, 일 자를 거야, 일 자를 거야, 일 자를 거. 일 자를게, 일 자를게.
네. 해제.
어. 일 못 잘라, 일 못 잘라.
나 선, 나 턴 해야 돼가지고.
어.
어, 어.
힐 줬어.
오케이, 오케이, nice, nice, nice.
두루 만화 없어요. 두루 만화 없어요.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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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오케이, 나 술사 가고 있어. 나 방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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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태.
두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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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루,
다 죽였어.
나 못 가, 못 가.
두루, 두루.
잠깐, 잠깐.
저 두루 갈게요. 저도 두루 갈게요.
일자로 갈게, 일자로 갈게. 나 스턴이야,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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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un.
사제 만화 없거든요. 사제 만화 없거든요.
좀 아파, 좀 아파.
사제 지금 성사.
어.
보축, 보축 넣었어요.
만화 아예 없어. 아예 만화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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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들어가는 중이야.
두루 딸피거든요.
어, 못해, 못해, 못해. 술사 갈게.
오케이.
나,
나 발, 나 발.
수사할게요. 자주 썼어.
나 해제, 나,
스턴.
멀어서 못해.
어, 저 법사 갈게요.
멀어서 못해.
법사도 지금 만화 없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법사 밀어도 돼, 밑에. 밑에 법사 밀어도
네.
아, 저 돌아, 돌아,
돼.
그리고,
돌아갈게요.
사, 사이신망, 사이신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제 간중.
사제, 사제 다 죽였어.
어.
세, 뺏겼네.
어.
아, 나 좀 아파, 좀 아파, 좀 아파.
어.
네. 사제 딸피.
네, 그냥 사제 잡을게요.
어.
해제 해놨다, 사제 빵이야.
네.
두루 참여할 거야.
오케이. 오케이, 버텨, 붙을 수 있어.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케이.
전사 가는 중.
술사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네네네. 내가 자를게.
웬만 잘라, 웬만 잘라.
너무
어, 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음 거 내가 자를 수 있어, 또.
오케이. 들고 보는 건 힘들거든, 충포 때문에.
어, 도보 법사드네요, 이거는.
어, 뭐 아파.
네.
일단 첫 딜 도적 저 끊고 갈 거예요.
네.
아.
찾았어요.
절에 바로 보축 줄 거야.
오케이.
근데 오면, 안 오면 안 주고.
어, 오면.
좋아.
어, 오면.
성광을 좀 앞에 깔아 놓을까요?
오케이.
아니면 여기.
그냥 안 나오니까.
네, 조금만 앞에 깔아 놓을게요, 여기.
네네네네.
돌려, 그럼.
저, 저 펫, 펫에 전투 걸어 놓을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전투, 전투 걸렸어요, 저는.
걸어줘, 걸어줘.
걸렸어, 나도.
네.
오케이.
아, 걸렸어.
이게 말 탈 수 있나?
저 전투예요, 지금.
아. 전사 노리겠다, 쟤네.
깔아놨어. 저 다시 탐하는 중이에요.
갈까요?
흑마 박아볼까요?
네. 갈게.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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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
고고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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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저, 저 뺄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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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요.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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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 수 있으면 빼, 뺄 수 있으면 빼.
네.
나 돌진 들고 있어.
아, 동상이야, 동상.
근데 지금
네.
아.
자리가 안 좋은데?
동상이야, 동상.
아.
그, 그,
성광, 예, 개변님한테 갈게요.
절 두 번째.
한, 한 하고 가겠다.
네. 갈게.
삼 회.
어, 제가 제가
오케이,
아, 나왔어,
제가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벌써, 벌써. 봉쇄까지 줄게, 이거 봉쇄까지 줄게.
네.
응. 그망이다,
저항한 거야. 주격 밖에
저 법사,
네.
있어.
사이 참여, 사이 참여, 사이
법사 갈게요, 법사.
아.
참여.
아.
네, 법사 가요, 저는.
바꿔도 돼, 바꿔도 돼.
공풀, 공풀, 공풀.
어. 나 해봐, 풀.
양까지.
나 사제 갈 거야, 사제 갈 거야.
네, 네.
어, 저도 사제 갈게요.
블러드 준비해, 블러드, 블러드.
이거 못, 못 가, 못 가거든요.
블러드.
테스트.
아, 사제 가는 중.
그러니까.
공 나왔어.
공 나왔고.
아.
사이 신망까지.
법사 다시 갈게요, 이거.
넌 바꿔도 돼, 넌 바꿔도 돼, 넌 바꿔도 돼.
네.
나 비습, 비습, 비습. 나 꼭 줘야 돼, 꼭 줘야 돼.
고고고고고.
걱정 없어, 걱정 없어. 나이스, 나이스. 사제 밀 거야, 나는 사제 밀 거야. 아,
네.
저 법사 가는 중.
도전 밀게, 도전 밀게, 도전 밀게.
와반이야, 나 와반이야.
도전 밀게.
어, 도전 밀죠, 여기서. 그냥.
오케이, 도전 밀 거야.
여기 성곽이라서 적을 수 있다고
죽였어, 죽였어.
잡았고, 잡았고, 흑마 갈게, 흑마 갈게. 아, 실차 도저 가는 걸로 하자.
음 이거 먼저 먼저 밀게요.
장군이야.
먼저 밀게요.
네.
네네네네네. 갈 거예요.
그 전사 충포, 전사 충포.
네.
아니야, 콜스탄이야.
박아 놓은 거, 박아 놓은 거.
아.
자, 죽었어요.
오케이.
예, 저도 법사 가요.
아. 나 양꾼 좀 갈게.
네. 저, 저 사제 붙었는데, 사제 참회.
아.
아, 나, 나.
어, 사제 갈게, 사제 갈게.
양풀.
법사 도 도사 도사 바 도사
아.
풀었어, 그냥.
박았고.
고.
이거 주웠어.
어, 멀어, 지금 멀어.
어 아 씨발.
어.
아 쫄았어요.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죄송해요, 죄송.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양꾼 미는 중이야.
네.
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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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수사신망.
먹어, 먹어.
저 양꾼 가는 중. 저 양꾼 가는 중. 잡아 잡아볼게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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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양, 양사초, 양사초.
호흡 빠졌고, 호흡 빠졌고.
어, 공 나왔어, 공 나왔어. 사제 갈 거야, 사제 갈 거야.
예. 저 법사 스턴.
어, 사제 가는 중.
예.
변이, 나 변이.
어.
법사 스턴 중. 저 얼방 나와요 이거.
사제 미는 중, 사제 미는 중, 사제 미는 중.
얼방 얼방 나왔어요.
아, 얼마나.
얼방 나왔어요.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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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이거
영절풀.
어, 내려갈 거야, 내려갈 거야.
형, 빨리.
어, 일 자른 거, 일 자른 거, 일 자른 거.
영절 이 초.
나 혼자 밀 듯?
마반이야. 동정아 마반이야.
어.
나 떨어질게, 떨어질게.
어.
사제 밀고 있어.
네.
저 법사 미는 중.
오케이.
저 이거 해제 시야 시 시야 들고 갈게요 이거.
아.
해유 깨고 가요.
사신망.
해유 깨고, 해유 깨고 갔어요.
이거 장군이야.
나 장군, 나 장군.
어, 어. 사제 생존기 없어, 이제.
동중 요번에 위험해.
밀어, 밀면 돼, 밀면 돼.
저 변이가 안 들어왔네.
밀어야 돼.
아.
빨리 밀어 이거.
씹은 거, 양 씹은 거, 양 씹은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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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법사 두 번째 얼방이 나올 것 같아요.
영, 영절, 오케이.
아, 아.
자축 줬어요.
오케이.
마반, 나 마반. 동중 위험하다.
이번에 밀을게, 이번에, 이번에 밀게. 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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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게.
사제 같이 가요.
양꾼 참회.
아, 일자라, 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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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
아, 좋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사제 보냈어요.
오케이.
약군 가는 중, 약군 가는 중.
네.
저 법사 같이
저
오케이, 잠깐, 잠깐 법사 가다
갈게요.
법사, 저 법사.
갈게. 잠깐
이거 더.
네.
법사 가다 갈게.
법사 날짜 걸어놓고 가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탕 끊었어, 탕 끊었어.
네.
아 <laughs> 이번 좀
나 약군 가는 중, 약군 가는 중, 나 양이야.
네. 해제, 해제.
어, 약군 가는 중. 일자리 거, 일자리 거, 일자리 거. 약군 미는 중.
수사 참회.
이거.
아, 오케이.
십만까지 됨.
나 위험해.
네,
잡았어요.
약군 미는 중이야, 약군 미는 중이야.
죽였어요. 네, 양꾼 가시죠.
잡 잡았어요.
이번에 잡아, 이번에 잡아.
네, 잡았어요.
어,
잡았고, 어, 술사 갈게.
수사 갈게요.
죄송합니다. 방금 떨어져 가지고.
내려와서 전사 떼줄 수 있나? 일단 양손 들었으면 내려.
어, 아니요, 술사 밀게요, 저희 그냥.
아니 아니. 어, 밀어 밀어 밀어. 내가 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어,
맞아.
필 못 잘라야죠.
일자른 거.
오케이.
어, 아, 못 먹어.
오 되거든요.
아, 오케이.
네. 흑마 처음에 박을까요?
어, 오케이.
희축 넣어 놓을게요.
어, 눈보라 보고 갈게.
박았어요.
아,
전 법사 긁으면서 가요.
네.
오케이.
나왔고 나왔고.
기습.
도적선, 도적선, 도적선.
네. 네.
어, 양분 안 돼.
네.
또 잡고 갈게요.
해바풀이야, 해바풀이야.
그가삑, 그가삑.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무정 잡고 가요. 무정 잡았어요. 무정 잡았어.
어, 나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네.
무정 날짜 걸어놓고.
아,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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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어? 네.
나 반해봐, 반해봐.
저 법사 가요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나 막해봐야. 블러드 돼요, 블러드.
법사 가는 중.
나양, 나양, 나양.
해제.
흑마 가는 중이야.
해제했어요.
어,
네.
어, 오케이.
저 팩 가는 중, 팩 가는 중.
어, 어.
팩 딸피.
나, 나 봤냐, 봤냐, 봤냐.
잡아, 잡아요, 잡아요. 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네,
준비, 짤 준비, 짤 준비.
나왔어, 공 나왔어.
잡았어요.
어,
잡았어.
짤 준비.
어.
사지 참회.
도적, 도적 위에 혼자 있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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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지 가는 중, 사지 가는 중, 사지 신망.
어, 어, 어. 찾아갈게.
사지 떨어졌어요.
어, 도적 갈 수 있니?
도적 갈게요. 네, 도적 갈게요.
오케이.
어, 어, 저 떨어졌어요.
위에서 도적, 위에서 도적. 저쪽 나왔어.
아, 저 변이 저리고요.
어, 흑마로 바꿀 거야. 잠깐만.
네.
도적 밀다가.
네, 여기 더.
어, 흑마 좀 멀다. 도적 계속 밀게.
네.
도적 계속 밀게.
네.
우리, 어, 나양.
어, 위, 좋아요. 성각 깔려있고,
두 번째.
깎인 거, 깎인 거.
이거 다 잡았네요. 잡아,
밀어볼게. 잡았어.
죽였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흑마 갈 거야.
죽였어.
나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네.
해봐.
어.
법사 영절 일단.
오케이.
어. 드루스턴 줄게, 드루스턴, 드루스턴.
나온다.
사제 자리가 좀 좋긴 한데.
어, 아니, 아니, 흑마 밀자.
네네.
법사 올릴 때까지 다시 오시고.
어.
네. 두 번째 무적 나왔어요.
해봐 못 잘라, 해봐 못 잘라.
네.
됐어. 네.
네.
그냥 그, 다른 거.
돈 벌어 좀 보고 갈게. 돈 벌어 보고 갈게, 나는.
제가 앞에 깔게요. 앞에 깔 거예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전투 걸었어.
어.
아.
도중 나왔어요. 도중 나왔어.
네.
네.
나 아직 다 돌진 안 박았어.
네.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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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고고고.
네.
네.
도적 가는 중이야.
네.
네.
어.
무영이
해바풀.
무적, 무적 나왔어요. 저 무적
해바풀임.
응징
잡으러 가볼게요.
아, 아.
박아놨고, 네. 비습, 비습이야.
소멸이다, 소멸. 어, 스턴 줄게, 스턴.
비습이야.
반해봐
네.
조금 아프다.
들어올 듯. 도적 스턴, 도적 스턴, 도적 스턴.
끝까지.
나 막해봐도, 막해봐도 있어, 이거.
네. 네. 사, 흑마 들어왔거든요.
나 막해봐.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흑마 들어왔거든요.
흑마 가요. 흑마 갈래요?
블러드 주세요. 블러드, 블러드, 블러드.
네.
나이스. 흑마 가는 중.
네, 개깐주나.
또 붙자.
네.
어.
살 참여 넣을 거야. 살 참여.
어, 나 발, 나 발, 나 양 들어와.
저 펫 잡아요. 저는 펫 타깃이에요, 지금.
어, 잠깐 도적 갈 거야.
전패값.
잠깐 도적 갈 거다.
네.
네.
도적 스턴, 도적 스턴.
걔 죽였어. 걔 죽였어.
어.
오케이, 오케이.
다 따로,
형
어,
걔
내려갔어.
흑마, 저,
어.
다시 쏜다. 걔 다시 쏜다.
법사 가요, 법사.
오케이, 오케이. 나 양이야. 나 양이야.
법사 가는 중 저는.
흑마 신망, 흑마 신망.
어, 어. 오케이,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네.
좀 멀어. 시야 안 나와. 시야 안 나와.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어, 어.
극가 풀고.
여기서.
도적 장분, 도적 장분.
네.
흑마 좀 멀거든. 나
네.
저 법사는 못 가요.
실명풀, 실명풀.
법사는 못 가요.
어, 어.
네. 흑마 딸피.
법사, 지금,
오케이, 오케이. 나, 나 실명풀이야, 실명풀.
걔, 걔 다시 죽일 거. 걔 다시 죽일 거. 걔 다시 죽일 거.
아, 나 멀어, 지금 좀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힐러들 못 가고 있거든요.
멀어.
죽였어.
힐러들 아예 못 가요.
멀어, 멀어, 멀어.
힐러들 아예 못 가.
다 비겨,
사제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예 그 칠 못
아,
네.
쓰고 있어요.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붙을 수 있어.
네.
위어, 흑마 가는 중. 나 해바풀, 해바풀, 해바풀이야, 해바풀이야.
사제 엠빵, 사제 엠빵, 사제 엠빵.
도적스턴 줄게,
네.
베니풀, 베니풀.
도적스턴.
극가풀, 극가풀.
도적 가는 중, 도적 가는 중.
네, 도적 가시죠.
네.
나, 나, 나양, 나양.
들어가.
네.
나양.
네.
도적 가는 중, 도적 가는 중.
비습 이 초. 네.
네.
아,
아, 뭐, 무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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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적.
관리했어. 해바풀, 해바풀.
무적, 무적, 무적.
어.
사신망. 사직 갈게요.
오케이. 어.
오케이. 사제 만화 없어서 저는 법사 가요.
나 양이야, 나 양이야.
저는 법사 가요, 이거.
어.
네.
도적스턴 줄게, 도적스턴, 도적스턴.
네, 베니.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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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어.
기야.
아, 뭐,
나 다 도적 밀고, 도적 밀고 있어, 도적 밀고 있어.
도적 가는 중, 저. 네, 도적 가는 중, 도적 가는 중.
어.
여기서.
흑마 바꿔, 흑마 바꿔, 흑마 바꿔.
네.
영절.
나 발, 나 발. 흑마 가는 중, 흑마 가는 중.
저는 법사 가는 중. 법사 전면 빠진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법사 전면 빠진 거.
아, 흑마 가는 중이야.
오케이.
공포 자를 거, 공포 자를 거.
안 올려.
가도 돼요.
에.
법사 아무것도 없어 이제.
내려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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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게.
도적 가는 중, 저. 위에서 도적 가는 중.
어, 어. 아, 오케이, 도적 갈게. 도적 스턴 돼, 도적 스턴, 도적 스턴.
도적 딸피.
나이스.
도적 났어, 도적 났어, 도적 났어.
사이 참여 넣을 거야.
나 참여하게.
나 자르고.
사이 참여 풀, 사이 참여 풀.
해바풀이야, 나 해바풀이야. 흑마 가자, 흑마 가자, 흑마 가자.
사이 신망까지. 오케이.
네.
어.
어, 영절풀, 영절풀.
오케이.
깔았고.
아. 나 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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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바 반.
나 참여할,
오케이.
어. 나양, 나양.
해제, 해제, 해제.
어. 흑마 가는 중이야.
네, 가는 중.
반냥, 반냥, 흑마 스턴 돼.
그다음 보정 좀 이번에 아프다.
도적 스턴 줄게, 도적 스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법사 가요, 법사 가요. 이거 개별맨이, 개별맨이.
어, 도적 스턴 줄게. 나 망냥이야, 망냥. 도적 스턴, 도적 스턴.
네.
우리 펫.
도적 가는 중, 도적 가는 중. 도적 바뀌었어, 이거.
모를 듯.
도적 밀면 돼, 도적 밀면 돼.
이거 밀어요, 그냥. 이거 그냥 펫 두 개가 생기고 그냥 밀게요, 그냥.
아, 도적 밀어, 밀어볼게, 밀어볼게. 어. 나 샌들이야, 샌들.
극가풀. 나 보축.
어.
나양.
영절까지 나.
밀어볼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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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볼게.
난,
보고.
이거 터진 거? 아, 중부 걸어놨어요.
네. 나 분노 없어, 분노 없어, 분노 없어.
중부 걸어놨.
도적 계속 밀어볼게, 도적.
두신망, 두신망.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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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도적 스턴 줄게, 도적 스턴.
네.
일 잘라볼게, 일 잘라볼게. 나 양. 나 급장, 급장, 급장.
해제.
이거 한 팀만.
나 애미 화?
어, 나 반냐. 반냐.
해제.
나 실명풀이야.
나 흑마 흑슬이 형 괜찮나?
나 풀고.
실명풀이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안 쳐, 나 저 이거.
어, 그냥 보급 줬다.
어. 어.
나 도적 시야 피하는 중.
나
어,
오케이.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거야. 나 발, 나 발. 나 발.
저 법사 갈게요, 저는.
네, 저도 없어.
아, 나 발.
다 탐하고 있거든요.
해제 애미 해,
극가풀.
발 묶였어, 발 묶였어, 발 묶였어.
미사일 해제야.
네.
오, 우리 똥개 그 사, 상대 사제.
나 흑마 가는 중이야.
사이 참여, 사이 참여, 사이 참여.
나 죽고, 나 죽고, 나 죽고.
다 비겨, 다 비겨, 다 비겨, 다 비겨.
네, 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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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사.
아.
회오리 풀, 나 회오리 풀.
상대 혼자
저, 저 맞을 듯? 이거?
도적 장본 주고 흑마 갈 거야.
비격, 비격. 네.
네.
아.
저 그러면 법사, 법사 시야만 안
회오리 두 번째.
오케이.
주고 맞을게요, 이거.
나양, 나양, 나양.
해제, 해제, 해제.
시야가 안 돼. 나
나양이야, 나양이야.
회오리 마지막. 사이신망.
어. 나 반양.
해제.
해바까지 들어와, 해바까지 들어와.
해제, 해제, 해제.
해바풀.
충분?
어. 흑마 안 돼, 나 지금.
네.
네.
법사 갈게요, 저.
어. 나, 바, 나 반해, 반해, 반해. 도적 스턴 주고 갈 거야. 도적 스턴, 도적 스턴.
어, 어,
네.
나, 나 뽕, 나 뽕, 나 뽕.
예.
도적 스턴.
아이고,
아, 이거 아쉽다. 펫, 펫을 살렸었으면 야격이 바로 돌아섰는데, 너무 아, 마다가 없으셨는 거 봤어요, 그래서.
아. 지금 매제가 너무
이 출몰 좀.
네.
넘어갈게, 넘어갈게요.
그거 찾을 수 있을 듯.
흑마 박았어.
네, 저도.
어, 어.
네.
없어.
나 오래 걸려서 일단 하나 못해.
오케이.
예.
해봐 들어온다.
사이 참회. 해봐 풀고 사이 참회.
오케이. 아, 불러줘 주세요.
멀어서 안 했어.
없어.
다 비겨, 여기.
법사 가는 중.
오케이, 오케이. 나 실명이야, 급장.
네.
어.
상관 않고.
나 양.
해제.
이제
어, 법사 시야 넣는데 히시 안 나와요.
어, 도적등 갈게, 도적등 갈게. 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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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적.
법사 히시야. 네.
할 때 얘기해.
나 해봐 반.
네.
안 가요.
어. 똥개 잡고 가자, 똥개, 똥개 잡고 가자.
양이랑 공포랑 같이 들어왔어.
이제
어.
어, 똥개 잡을게요, 이거.
오케이. 어, 흑마
잡았어요.
죽였거든요. 양 사 초.
가는 중, 흑마 가는 중. 어. 어제 못 잘라, 못 잘라, 못 잘라.
아이집에.
나,
오케이.
어, 법사 피한 거, 법사
나 야돌,
사수
피한 거.
야돌.
없어요.
어.
법사가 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공 나왔어.
비스, 비스.
나 반가 작업 중이야.
걔 다시 죽여. 걔 또,
야, 양.
어,
또 죽였어. 또 죽였어.
야.
또 죽였어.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그럼 법사, 법사, 법사 안 가요, 이거?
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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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양.
법사 한번 가요, 저는.
어. 오케이.
죽였어.
잡았어. 오케이. 도적스턴 줄 거야, 도적스턴.
네.
네.
응.
어,
나도
네, 술요.
도적 사슬이에요.
사술이에요, 사술.
네네네네네.
사술이에요.
아.
여기, 얘들 왜 만나? 앞에, 앞, 앞에 성강.
나 잠 뒤에 있어, 잠깐 뒤에 있어. 아, 잠깐 뒤에 있어.
네.
저 전투 걸렸어요, 저 전투 걸렸어요.
네.
정술이야, 정술이야, 정술이야.
네, 아니, 아니요. 사술이에요, 사술.
아니, 아니, 아니야. 전사 많이 녹일 거예요, 얘네.
네.
그럴 것 같습니다.
전하지. 전하고 올 거야. 이거 전량이 사술 들어오는 것 좀 처음에 좀 그 이격시킬게요, 전량이. 예.
아, 걸미만.
나 보축 줄 거야, 바로 절에.
중앙 여기 깔아놓고, 저 전투 걸렸어요.
네.
땡겨와서 고축 고축 들어간 시점부터는 사제 사제 밀게요.
네.
사제 사제 멀- 멀어지면은 도적 한 번씩 노려볼게.
네.
아, 흑마가 낫겠다. 흑마가 낫겠다.
어, 깔았어요, 여기. 가운데. 저 비스.
오케이.
네.
장로까지 들어가.
네.
두 명, 확장.
어, 공세 들고 있어. 공세 들고 있어.
네.
저 지금 저 때문에 못 오거든요.
나이스 나 찐이 나이스 찐이 나이스.
사이 참여, 사이 참여, 사이 참여.
어, 어, 잠깐 도적 까다 갈게.
도적 살짝만 긁다 갈게요, 저.
네.
오케이 오케이.
공포풀.
어, 가격비 안돼 안돼.
어.
네.
흑마 갈 거야. 흑마 갈
흑마가는 중,
버터 가요?
거야.
흑마가는
어, 블러드 준비해.
어, 버터 가요?
블러드. 오케이, 나이스.
네.
흑마 좋아.
나 변이 나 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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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이.
아, 여기 위협.
그 도적 여기 다 모아.
흑마 안돼.
사제 가는
사제 갈 거야.
도망가.
사제 갈 거야.
중, 사제 가는 중.
어, 사제 가요, 사제 가요, 사제 가요.
오케이 오케이. 아, 사제 갈게.
떨어질게요.
네.
사제 갈게. 계속 갈게.
네, 저 계속 가는 중.
아, 공 나왔고 나 비습이야. 굴까지 극장 쓸 거야.
네, 다 비겨.
굴까지 극장 쓸 거.
공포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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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풀.
나 아파 아파 아파.
저 버터 가는 중.
잠깐 도적 따라갈게. 도적 따라갈게.
버터 가는 중, 버터 가는 중. 대무 준비해줘요, 대무.
아, 흑마 갈게. 흑마 갈게. 흑마 갈게.
네.
대무, 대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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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잡았어.
다 잡았어요.
흑마 가는 중. 흑마 가는 중. 나이스 공 나이스 나이스 공. 흑마 밀게 이거. 사제 일짤 사제 일짤.
깔아놨, 이거 깔아놨어요.
어, 흑마 잡았어. 사제 갈게.
예.